안녕하세요 여러분 훈지이밍팀입요니다 오늘 다시 카스크로 니주에서주작가아 오신걸 환영합니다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아우 저건 운이 좋았던 것같아요 아니. 아니, 아아 나이스두명다 nice. 다운. 3대 2였나? 3대 3이었나? I'm just set on f 우리 둘다한 대만 죽으니까 그냥 숨어요. 베이트를 하는 거죠. 샌드위치 샌드위치. i 스티포 나이스. 상대방 하지는안 했어요 운좋게 2대8이네요 트리블, 나이스. 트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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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블. 5대3 나이스. 두명아 저걸 스죽이 95... <놀람> 스테이스95스테이스 난 이봐, 딸 핀데. 마지막 사람은 딸 핀데, 왜 이렇게 무서워하는지 모르겠어. 그 아까 다른 애가 싸우고 있을 때, 얘가 빨리 왔어야 되는데, 95인데 너무 이렇게 지금 무서워하죠? 하여튼 힘 m 그 상대방도 폭탄을 못본것 아, 같아요. 마무리 어, 고이 so, 특이하죠. 분명히 커넥트 간거 확인했는데, 저렇게 설치하거 보고 제가 얘를 워링을 의심했었어요. 우리 팀원을 근데 이상한 게 상대 팀원도 폭탄을 분명히 봤거든요. 근데 사라졌어. 딸 피어서 그런가? 자이쯤되으면불 사라졌어요 어, 폭탄 건드리는 소리가 나는데 되게 특이하게 해요 얘 <laughs> 하여튼 이거는 16대3으로 끝이 났네요 제가 잘하지는 않았지만 우리 팀원들이 잘해가지고 쉽게 이겼습니다 하여튼 두번째 게임은 인페르노 나이스 헤드샷 레인에 있자더? Nice, 음. 음. 소리? 나이스 두명 중간에 아저 살림좀 중간에 소리? 나이프 나이프 만약에 안 죽였으면 나이프 성공할 수 있었는데 아깝이. 칠대8이네요아칠대6칠대 육. 나이스. 나이스. 저기서 상대방이 그냥 숨었으면 내가 졌을 거야. 100% 근데 계속 총을 쏴가지고 운 좋게 이겼습니다. 진짜 상대방이 그냥 바나나가서 숨었으면 저는 따라져서 죽이고 올 시간 없었어요. 근데 상대방이 욕심을 부렸죠. 2대8 2대8에서 클러치를 하나 안할것 같은데? 우리 팀원이 죽네요. 나이스 두 명. 소리야 났죠? 알치에서. 아 이거 죽였으면 저는 비로 도망쳐서 설치했을 것 같은데 못 죽였어요. 저거 좀 아쉽다.

저걸 어떻게 하긴 하는지 모르겠지만 연막 던지고 저저를 하긴 하네. 좀 특이하긴 해요. 갬블을한 거죠. 상대방이 도박한 거죠. 한 곳에 그냥 대라. 알치두 명이 도망가는 게 소리가 들렸죠. 나이스. 마지막 두 명은 시티? 저쪽이 3대2 상황이니까 쉽게 이길 것 같죠? 근데 지네. 두명 죽었네요. 지금 교회에 한 명. 사이트에 한 명. 파란색 어디 있지? 오 나이스. 이겼습니다. 16대11로. 그래도 쉽게 이긴 것 같아요. 생각보단. 쉽게. 우리.. 바람프레그 3킬한 놈이 엘리 -E m 이었는데몇달 만에 돌아왔다 해가지고못 했었죠 오, 원, 어, 원, 나이스 네, 또 미라지네 드 네, 사이 <laughs> 이 saving. You got a n o c k on e gunsters. c e I need a n i l At least I heard f o o t s e p s Like a r o t u n h e y m i be i like d t k o a they're outside. There's o n e 총알이 보이죠? 오는 방향이 나이스 한명 CT.. 아니 계단에 있을 텐데? 응 네. 있었네요 네, 내가 연막 안에 들어갔을 때 누가 날 쐈어 그러면 계단에 누가 있었어 나랑 같이 6대8? 커러치를 해야 되니? 그렇 못했을 건데. 응, 봐봐 못했어요. 6대 9로 스튜휠 끝냈는데 11대 15네요. 2대 2. 와아 이거 아 우리가 상대방이 해커라 고 그랬어 이거 보세요. 제가 신고를 하죠. 쟤는 100%핵0같1 것0것 같아요. 이거 우리1 5점1만점을상들방상대방0 구겼나? 그때부터 상대가 핵 쓰기 시작했100% 100% 100% 100% 1요0 100% 100% 100% 1 0을100% 100% 마지막에 지금 상대방 나무 네가 우리가 해커라 의심했는데 이렇게 레이를 했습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 상대방이 알아요. 우리 어디 있는지. 시간 있을 거야. 그냥 100% 그냥 우리를 어딘지 알았어. 제인 네들이 나이스. f u l 근데 우리가 이긴 이유는 우리팀에도 해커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출포 한명 봤는데 내말안 하네요. 지금 연막 안에 누구 있거든요? <laughs> 근데 내가 얘기를 안 했어, 이때. 귀찮아가지고. 벤치, 벤치. <laughs> 우리 팀은 다 죽고 얘기해 내가 이겼습니다. 근데 얘기 안한 이유가 우리 팀원이 해커가 있어가지고 그냥 게임이 무르기 이렇게 해져가지고 우리 팀이100% 해커 있었어요. 하는 거 보면 컬러 또 완벽했고 근데 상대 팀에 해커가 있었기 때문에 이 게임은 그냥 아 별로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냥 말도 안 하고 했었는데 마지막에 제가 말안 해가지고 죽을 뻔집절질뻔 질, 질 했죠. 하여튼 상대팀이맨이라는 내가 해커였던 거 같아요. 두 명이었나 한 명이었나 하여튼. 근데 우리 어디는지 알고 프리 파일 모든 걸 프리 파일 했었어. 진짜. 근데 머리도 다 맞고. 아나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좋은 하루 전반 되시고 언제나 한번 건강하시고. 에브리 헬로 세이, 스테이 쇼, 바이 바이, 피스.